샬롬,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감기 유의하시고 늘 건강 챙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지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우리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들이 이곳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인도하여 주시어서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로 십일 절은 찬송하는 마음의 확정입니다. 근데 이 찬송하는 마음의 확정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은 다윗이 아둘람 동굴에서 숨어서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둘람 동굴이 어딥니까? 어, 그 시절에 소외받고 상처받고 아픔 겪고 고통당하고 쫓겨나고 이렇게 억울해서 어, 했던 사람들이 모인 장소가 바로 아둘람 동굴이었습니다. 어, 다윗도 마찬가지로 어, 쫓겨서 이제 그곳에서 어, 약 사백 명의 에, 정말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의 우두머리가 돼서 그들을 함께 보듬으며 살아갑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 이 사백 명이 다윗이 왕이 오르고 또 정말 왕권을 가지고 있을 때 이들은 다윗의 생명을 위하여, 다윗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놓기까지 하는 그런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다윗은 바로 기도의 마음을, 다윗은 기도의 마음을 확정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로 확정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을 보면 간곡한 기도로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좀 전에 얘기했듯이 바로 이렇게 환난당하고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곳으로 모였는데 그들과 함께 그는 그 아둘람굴, 정말 지옥 같은 곳이었겠죠. 어찌 보면 정말 이제 마지막 갈 수 있는 곳은 없다라는 생각으로 그들이 모인 곳이겠지요. 그곳에서 그들은 뭐 놀고 먹고 마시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참회하는 시간을 가졌겠지요. 그러면서 앞날을 꿈꾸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겠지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바로 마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집니다. 만약에 그들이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으로 바뀌어지질 않고 그들이 인생을 허무하게 보내려고 하는 그런 나쁜 생각을 가졌더라면 아마도 그들의 인생은 마지막까지도 참으로 고통 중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확정했다는 겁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도 고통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확정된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마음은 쉽지가 않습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이 슬프고 고통스럽고 정말 내 마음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이루 말할 수 없는 환난으로 말미암아 내 앞이 가로막혔을 때는 하나님을 찬송하기보다는 세상을 원망하고 어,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겠지요. 그러나 다윗은 고백하기를 기도하니 내 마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마음으로 확정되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을 깨우며 나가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확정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오늘 들으면서 마음을 확정하셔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확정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다윗은 죽음이 눈앞에 닥쳐올 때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이 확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이란 뭡니까? 죽어도 살고 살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마음이 그 마음을 온전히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 살아가다 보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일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확정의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마음의 확정, 마음의 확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믿음일까? 그리스도인이 환난과 박해를 당할 때 그가 취하는 자세에 따라서 신앙의 깊이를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평상시 때는 모릅니다. 평상시 때는 똑같이 다 예수 믿는 것 같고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 된 것 같고 똑같이 정말 하나님 잘 믿는 것 같지만 환난과 박해를 당하는 것을 보면은 그 사람의 진정으로 신앙의 깊이가 어느 정도를 알 수가 있겠지요.
우리 신앙의 깊이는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우리 신앙의 깊이는 과연 예수님의 온전한 마음과 예수님의 그 발자취 가운데 온전히 우리가 마음을 확정하고 그 신앙의 깊이가 거기까지 우리가 도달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확정된 마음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확정된 마음을 하나님은 붙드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도 기뻐하시면서 기억하신 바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주시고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높아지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송했던 다윗, 그 다윗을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새벽을 너는 깨우리로다. 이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충만함이 임하여 살아갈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의 정말 온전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받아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채워주시어서 오늘 하루도 하루 동안에 하나님을 더욱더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내 입에서 어떤 확정된 말이 나와야 될까요? 바로 복음의 말이 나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이 나와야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